보니까 부르고 싶었어요.
예.
아, 이제 저희 마지막 곡 전해드리고 내려갈 시간 됐습니다. 원래 네 곡 하기로 했는데 더 많이 했잖아요.
예.
마지막 곡은 그래도 락 페스티벌인 만큼 여러분들 다 같이 울상 지을 수 있게 슬픈 노래 준비했습니다.
예.
어, 다음 팀이 누가 됐든 어쨌든 한번 엿먹어보라고 슬픈 노래 하면서 남자 되는 꼴을 못 봐요.
<laughs> 못 봅니다.
배가 아픕니다. 열이 받아요.
배가 아픕니다. 열이 받아요.
화가 나죠?
화가 납니다.
식은땀이 나고요.
네.
혈압이 오릅니다.
예.
유부남 꺼져.
<laughs> 유부초밥. 아유.
유초밥이 뭐야.
유부초밥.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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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참네.
아니야, 괜찮아.
요즘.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막내 광선이 구십 년생입니다.
예.
땀이 많은 친구예요. 이 땀마저 사랑할 수 있다.
오. 오.
사이비 종교 집단 같은 거예요. 마지막 곡하고 저희는 이만 내려가 저희도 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아쉬워요? 저희는 아쉽지 않습니다. 목이 쉬어가고 있어요. 저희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유부남 꺼져. 뱃속에 애가 있는데 옷을 저렇게 입고 다닙니다.
<laughs> 예. 어.
애가 딸이에요. 제가 보기엔 낳자마자 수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너랑 꼭 닮은 딸 나라.
예.
음, 귀여운 커플이에요.
예.
열심히 살아.
감사합니다.
주태입니다, 유부남.
<laughs> 좋아요.
재밌어? 땀이나 닦어, 이 새끼야. 더러운 새끼 같은 놈.
사랑합니다. 아.
서로를 헐뜯어요.
네.
서로를 헐뜯는 가운데도 서로 딴 팀 같은 저 끝에 있는 저분.
흡연자, 흡연자.
오늘 패션은 개인적으로 앙드레 김 선생님이 생각납니다. <laughs> 오, 옷이 우주복 같아요, 우주복. 저 친구의 별명은 쩔이라고 합니다.
쩌리.
뭘 해도 어설퍼요.
어설픕니다.
뭐라고요?
쩌스타치오. 예.
방금 전에 전해드린 곡이 쩌쭉하늘.
네.
맞습니다.
쩌쭈. 짜자후.
쩌쩌.
예.
마지막 곡하고 바로 마치도록 할게요.
예.
아쉬우면은 앵콜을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앵콜 아주 긴 곡, 애국가 사 절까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지루해 죽어버리라고.
아우.
그리고 이제 저희가 불후의 명곡 고정이 돼서 매주 나오는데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네.
뭔가 퍼포먼스를 짜는데 실망은 기대해서 나옵니다.
네.
기대하지 마세요.
네.
뭔가 저희가 못하더라도 여러분의 잘못이에요.
맞아요.
실망하니까 기대하지 마세요.
맞아, 맞아. 네.
제발 부탁드립니다.
네.
할렐루야.
우리 보러 뭘 더 이상 어떻게 하라고.
그러니까.
Yeah.
바, 스테이지에서 변이라도 봐야겠습니까?
Yes.
새로운, 새로운 퍼포먼스다.
좋은데? 새로, 새로 뽑아봤어요. 마지막 곡 하고 갈게요. 맥주 파나요? 저희랑 상관없습니다. 저희 술을 안 마셔요. 쩌리만 먹습니다.
쩌주, 쩌주.
그리고 여유가 되신다면 우리 쩌리 여자친구 좀 새겨주세요.
예, 아, 진짜.
와우. 개인적으로 이상형이 마흔 살 먹은 미혼모입니다.
네.
애가 한 둘 정도 된 여자 좋아해요.
돌싱.
예, 본인이 거기에 적합하다 생각하시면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개인적으로 비만녀를 좋아해요.
맞습니다.
알았죠?
<laughs> 비만님.
저 소리 지르는 건 뭐죠? 뚱뚱한 여자 같은다고. 마지막 곡하고 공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예!
지금까지 저희는 울랄라 세션이었습니다.